경기도 시흥시의 작은 동네. 이곳에 교회를 개척하고 여러 가지 힘든 상황에서도 열심히 어려운 이웃을 돌보며 목회를 펼쳐나갔던 강병구 목사. 하지만 뜻밖의 불행이 강병구 목사 부부에게 찾아왔습니다. 사택에서 갑작스럽게 발생한 화재.
처음에 이곳에 이송되어 가지고 왔을 때에는 굉장히 상태가 사실은 위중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머리 지금 이 위쪽으로 해가지고는 거의 뭐 산산조각이 나와 있는 그러한 좋지 않은 상황이고, 지금 현재 우리 최정은 사모님 같은 경우는 섬망 증세가 사실은 심하게 와서
주님께서 우리 강 목사에게 네 침상을 들고 일어나 걸으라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역사를 우리 강 목사에게 허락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화재 사고의 충격으로 사경을 헤매고 있는 강 목사 부부. 개척교회 강병구 목사 부부에게 찾아온 위기. 그 안타까운 사연을 만나봅니다. 경기도 시흥시. 온통 재로 휩싸인 이곳은 강병구 목사 부부의 보금자리였습니다. 친구인 한선웅 목사가 불에 탄 집을 돌아보는데요.
전부 다 완전히 다 전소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혜린이 방만 전혀 끓음이, 지금 보시는 것 보셔도 여기 지금 끓음이 없고 전체가 다 끓음이 완전히 다 전소가 된 상황이고,
화재가 난 지 한 달이 넘었지만 어디서부터 손 써야 할지 막막하기만 한 집안.
아이는 지금 이 방에 갇혀서 창문을 열어놓고 일일구를 기다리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고, 불이 이쪽에서 발화가 되면서 강병구 목사하고 최정은 사모가 이제 대피를 해야 되는데 현관에서부터 불이 시작되니까 나가지를 못하고 불을 꺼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불을 끄다가 불이 지금 이쪽 면으로 전체가 번져나가서
화마에 휩싸였던 현관문이 그때 참혹했던 상황을 고스란히 말해주고 있었는데요. 원인 모를 불길은 순식간에 집안 전체에 번졌고 결국 탈출하지 못한 강 목사 부부.
또 우리 최정은 사모님은 바로 이 자리에서 쓰러져서 유독가스에 지금 중독돼 갖고 병원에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강 목사는 불길을 피하려다가 지금 여기가 뒷 베란다 쪽인데 어, 이 베란다에 매달려 있다가 어, 뒤로 떨어지신 걸로 인해서 지금 심각한 뇌손상으로 인하여 또 지금 병원에서 의식을 찾지 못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아무 곳에도 의지할 곳 없는 강 목사의 현실이 안타까워 한 목사는 두 발 벗고 화재 뒷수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강 목사는 저희가 정확하게 얘기하면 중학교 일 학년 때 저희 교회로 이사를 오면서 어, 그때부터 친구가 되어서 지금 한 삼십칠 년, 칠 년 정도 이렇게 된 것 같은데요. 처음 이곳에 들어와서 완전히 뭐 잿더미가 되어 있는데 정말 그 심정은 이루 말할 수가 없고 정말 얼마나 눈물이 나는지 뭐 진짜 울며 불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무너진 성전이 재건되는 것과 같이 하나님 이 가정을 다시 일으키시고 회복시켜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심정을 지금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강 목사가 입원한 병원을 찾은 한 목사. 상태가 위중해 사고 이후 면회가 일절 금지된 상황인데요. 하지만 기도하는 마음으로 매일 이곳에 들릅니다.
처음에 이곳에 이송되어 가지고 왔을 때에는 굉장히 상태가 사실은 위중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머리 지금 이 위쪽으로 해가지고는 거의 뭐 산산조각이 나 있는 그런 좋지 않은 상황이고, 또 바로 하루 뒤에 뇌부종이 심하게 와서 뇌가 이 팽창을 하지 못하니까 이 머리 오른쪽으로 해갖고 절반 이상 이 머리 뼈를 지금 현재 제거해 놓은 상황이어서 지금 현재 우리 최정은 사모님 같은 경우는 섬망 증세가 사실은 심하게 와서 어 지금 현재 전혀 사고 난 거에 대한 인지를, 인지를 좀 이렇게 잘 하지 못하는 어 그러한 상황이고, 의식은 돌아왔지만 그 섬망 증상 때문에 이제 좀 자꾸 무의식적으로 사고 난 기억을 지워버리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이니까 좀 다른 과로도 같이 협진이 필요한 상황이고, 아니, 처음에는 굉장히 막 의식도 없고 뭐 보기에도 아주 뭐 어렵고 면회도 안 되고 그래서 음, 그랬는데 지금은 좀 그래도 좀 많이 호전이 됐다라고 들었는데 음, 지금 처음과 상태가 어떤지.
예, 예, 예. 일단은 지금 의식이 있다고는 얘기는 못해요.
예, 예.
이제 의식이 완전 이제 혼수 상태까지는 아니고 이제 혼미 상태라고 해서 이제 그 이제 의식이 있다 없다 그 중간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예, 예.
어, 그래서 일단은 앞으로 예후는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좀 장기적으로 보긴 해야 돼요.
음. 네.
어, 왜냐하면 아직 회복 과정이거든요.
예, 예.
머리 뇌손상 같은 경우는 보통은 한 보통 짧게는 일 년 정도, 길게는 이 년까지 그렇게 회복 시- 기간을 가져요.
예. 음. 예.
일단 지금 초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어, 팔다리 마비가 지속되면 안 되니까 그거는 이제 근육 풀어주고 이런 이런 위주로 치료 들어가고 나중에 이제 좀 더 회복되는 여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언제 깨어날 수 있을지 아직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
사실은 뭐 우리 주변에도 어려워지는 환자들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사실 뭐 강 목사가 저렇게 뭐 오 년이고 십 년이고 예를 들어 지나간다라면은 사실은 덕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살리시고 또 치료하시는 역사를 주변에게 보게 하고, 또 그 일을 통해서 사실은 저희들이 생각하고 계획하는 곳은 완벽하게 좀 치료가 돼서 다시 어떠한 목회라든지 기타 다른 여러 가지 일들을 보니 감당하면 좋은데, 저는 생각하는 게 그때 가서 조금 다리를 절더라도 뭐 화상의 흉터가 조금 얼굴에 남았다 그래도 하나님 그 모습으로 또 쓰신다라면은 또 그 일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거라고 저는 사실 기도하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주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길 한 목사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날 오후 강 목사가 목회한 교회에 들렀습니다. 이천팔 년 이곳에 교회를 개척해 열 명의 성도를 섬기고 있었던 강 목사. 성도가 적었지만 늘 열심히 목회에 임하며 활기가 넘쳤습니다. 언제쯤 다시 이 강대상에 서게 될 수 있을까요? 지금 가장 절박한 건 강 목사가 섬기던 교회의 월세와 화재 복구 비용. 열악한 목회 여건에 별도로 들어둔 보험도 없어 구제책이 막막한 상태입니다.
강병구 목사님 사택을, 사택이 이 층인데 이 층을 제외하고 삼 층과 그다음에 사 층이라든지 지하 쪽에는 지금 복구는 다 끝났고, 어, 복구에 따른 지금 보상을 해드려야 되는데, 어, 지금 보상 문제가 조금 복잡하게 얽혀있는 부분이 사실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어떤 복구 비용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또 예상을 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지금 목사님 사택 자체는 지금 전혀 복구가 이루어지지 않고, 여름철이고 또 장마철이라 냄새가, 불 탄 냄새가 뭐 온 동네를 진동을 하니 민원이 또 사실은 또 많이 발생이 되고 어려운 상황이어서 일 차적인 지금 철거 작업만 지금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꾸 쌓여가는 교회 월세 문제 때문에 교회 정리도 고려하는 중인데요. 강 목사의 목회실에서 뭔가를 열심히 적는 한 목사.
달리다굼이라고 그 소녀가 응답하여 일어난 것 같이 우리 또 친구 목사이고 강병구 목사가 속히 일어나서 또 사역을 이어가고 또 가정을 또 위해서 잘 헌신할 수 있는, 특별히 또 성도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음, 일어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달리다굼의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한 목사를 만나기 위해 교회에 들른 강 목사의 딸.
밥 먹었어?
아, 아, 아직 안 먹었어요.
아직 안 먹었어?
네, 네.
어제 애썼지 병원에서?
<laughs> 네, 뭐, 네.
음, 다 병나게 생겼다. 아, 자.
가까스로 구조된 딸. 현재 이모 집에서 지내며 안정을 취하고 있는데, 하지만 쉽게 가셔지지 않는 사고의 후유증으로 일상이 멈췄습니다.
처음 봤잖아 어제 아빠.
처음 본 건 아닌데 이제 제대로 말하고 한 거는 처음인데 아빠 살이 너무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그게 제일 안타깝더라고요.
그렇지. 응.
네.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살쪄가지고 살 뺀다고 맨날 그랬는데 살, 살을 원 없이 빼네 자동으로.
그러니까.
아휴 그래.
네.
삼촌
머리도 다 빠지고.
마음이 너무 안 좋더라.
네.
음. 지금 꿋꿋하게 잘 버티는데 나중에 아빠한테 얘기해야지.
네.
어저께 야 혜린이가 엄청 울었다. 혜린이가 어제 엄청 울었다.
네.
음, 혜린이 우는 거 내가 처음 봤다. 그 얘기 해줘야지 아빠 깨.
뭐 아빠 앞에서 뭐 많이 울었는데 뭐.
음, 그래서 마음을 좀 더 강하게 먹고 음, 하나님 붙잡고 절대 하나님 원망하면 안 돼.
네.
아, 우리가 이렇게 봉사하고 교회 어?
네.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 하나님 왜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이 있을까요? 그런 원망과 불평함이 있으면 안 되거든. 그래서 그렇게 그런 게 늘 조심스럽고 막 걱정이 되는 거야. 나 혜린이가 마음을 좀 잘 잡고 일어서야 되는데 일어서야 되는데 지금도 씩씩하게 너무 잘 버티고 있는 게 아주 그냥 신기하고.
아직도 여전히 선명한 사고의 충격.
네, 방문 틈으로 연기가 들어오더라고요. 검은 연기가. 그리고 이제 밖에서는 아빠가 이제 엄마한테 소화기 가져오라는 소리가 들리고, 저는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가지고 나가보려고 했는데 아빠가 문 열지 말라고 계속 하셔가지고, 아, 문 안 열겠다. 그럼 나 이거 일일구에 신고해야 되냐 했는데 또 이제 대답이 안 들리시는 거예요. 대답, 말씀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가지고 이제 일일구에 전화를 하고, 저는 이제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방 안에 창문 열고 있다가 이제 그 창문으로 사다리 타고 일일구 구조대원님이랑 함께 이제 구조되었는데,
딸은 나중에서야 엄마 아빠가 탈출하지 못하고 위독한 상황에 처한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제 엄마 아빠 보고 말은 했는데 보고 이제 제가 가장 먼저 했던 말이 두 분한테 저 건강하다, 안 다쳤다고 말씀드렸는데 전 안 다쳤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빨리 이제 두 분만 일어나시면 된다고, 네, 빨리 보고 싶다고 말하고 싶어요. 네. 일단 제가 구할 수 있는 거는 부모님이 빨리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빨리 이제 치유됐으면 좋겠어요. 회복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항상 기도드리고 있어요.
잘 견뎌주고 고맙고 힘내고 하나님 의지하고.
네.
내 요즘에 맨날 부르는 찬양이 주만 바라볼지라. 예전에 맨날 그 찬양 알았는데 아, 주님만 바라봐야지 뭐 딴 건 뭘 보겠냐.
네.
삼촌이랑 기도 한번 하고 가자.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났는가 생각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머리로서 가슴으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지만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가 있고 선하신 계획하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강병구 목사님, 하나님 최정원 사모님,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여기까지 도우시며 하나님 이끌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부터 길을 나선 한 목사.
네, 목사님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인가요?
지금 저기 강병구 목사 어머님 댁에 가고 있습니다. 그 어머님이 지금 혼자 계시고 아버지가 조금 몸이 안 좋은 상태라 지금 또 어제 병원도 다녀오고 그래서 또 근황을 또 어머니한테 알려드려야 돼서 지금 또 친구가 같이 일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도 이제 중학교 동창인데 제가 혼자 병원 일을 다 못 보고 또 어머님 또 수급자 만드는 문제랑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을 또 같이 이렇게 도와주는 친구가 있어서 함께 지금 어머니 집에 방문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머니, 저희 왔습니다.
어머니.
연로하신 어머님은 아직 병원에도 가보지 못한 상황입니다.
어떠셨어요, 저?
아휴, 말이 말이 아니지.
주치의 선생님 말씀하셔가지고 또 코로나 때문에 지금 저거를 면회를 못 했는데 한번 홍창이랑 해서 모시고 와서 처음 이제 아들 보러 가는데 별로 저기가 그래요. 그래서 사진을 병실 옮기면서 사진을 찍어 갖고 왔는데 어머니 병구 사진이니까 음. 음. 지금은 이래도 뭐
우리 애들 어떻게 해, 병구야, 엄마, 엄마, 엄마.
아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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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들아, 병구야, 너는 나를,
꾹꾹 혼자 삼켰던 눈물이 터지고 마는 어머니.
엄마야, 엄마, 어떻게, 어떻게 우리 아들, 어떻게.
어머니, 어머니 염려하지 마세요. 이제 진정하셔야지.
아유, 나는 어떻게, 나는 어떻게, 아들아, 나는 어떡하니, 병구야. 엄마는 어떻게, 엄마, 엄마 어떡하니.
그간 혹여라도 연로한 어머니께서 충격을 받아 건강을 해치게 되실까 차마 현재 아들의 상태를 제대로 전할 수 없었습니다. 크게 말썽 한 번 없었던 착한 아들 강병구 목사. 금쪽 같은 아들이 하루아침에 이렇게 병상에 누워있다니 사진을 보고도 믿기지 않습니다.
그때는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진짜 우리 아들이 그랬나? 진짜 우리 아들이 진짜 다쳐서 그랬나? 아니야, 아니야. 그러다가 내가 정신을 차렸어요. 쓰러질 것 같아서. 아유, 내가 정신 차려야지. 울다가도 정신 차려야지 하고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내가 막 떨리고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아휴, 내가 왜 이렇게 됐나? 우리 아들이 이렇게 됐나? 그래가지고 말도 못하고 잠을 못 자고 당장 가고 싶고도 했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니까 그 생각하면 지금 앞이 캄캄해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입술로는 하나님 우리가 감사한다라고 기도하지만 지금 우리의 형편을 돌아보니 하나님 감사할 제목이 무엇인가 근심하게 되고 또 하나님 걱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하라 하시니 하나님 여기까지 치료하시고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어머니 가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예, 면회, 면회 날 뵙겠습니다. 어머니 뭐 계속 눈물 짓고 우시니까 사실 저도 마음이 아프죠. 그리고 한 동기간처럼 왕래가 있었고 그렇게 자라다 보니까 어머님도 뭐 저를 보고 아들 같다 그러고 저도 진짜 어머니 같은데 뭐 마음은 좋지 않은 거는 이루 해야 할 수 없지만 분명히 견뎌내시고 이겨내셔서 어, 또 마음의 담대함이 있을 줄로 또 기도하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저는.
위중한 강 목사를 위해 매주 긴급 기도회를 여는 한 목사. 이 순간 의지할 수 있는 건 주님뿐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오늘 우리 강병구 목사님과 최정원 사모님 지금 병상에서 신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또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 또 이렇게 함께 기도하려고 모이게 되었습니다. 최대한 좀 의식이라도 좀 찾는 어떤 그러한 방안으로 치료하고 그런 어떤 소망을 갖고 계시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의식이 돌아와도 돌아와도 예전만큼은 돌아오기는 사실은 어렵지 않겠느냐라고 이미 그렇게 내다보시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굉장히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주님께서 우리 강 목사에게 네 침상을 들고 일어나 걸으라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역사를 우리 강 목사에게 허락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강 목사님 그 부모님, 특별히 아버지는 또 치매에 좀 걸리셨고 어머니가 여러 가지 이러한 그 어려움 가운데 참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어머니의 그 마음도 우리가 헤아리며 우리 강 목사님과 또 그 부모님을 위해서 우리 시간에 하나님 앞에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기도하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힘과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일으켜 주시옵소서. 이 간절한 기도를 부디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어, 제가 우리 강병구 목사님 신학교 일 학년 때 만났어요. 어, 제가 혼자 늦게 공부하는 걸 알고 아침에 혼자 손수 도시락을 싸다가 저에게 갖다 줬어요. 어, 저희도 목회하고 있지만 요즘 참 목회가 힘들고 어려운 시대인데, 그러나 우리가 세상 거 보지 않고 하나님만 보고 달려가다가 이런 큰 사고가 났다는 걸 알고 제가 너무 많이 놀랐어요. 그래서 그동안 돌아보지 못했던 것도 너무 많이 부끄럽고 너무 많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아, 근데 지금 이제 이 일이 생겨서 정말 마음은 아프지만, 그러나 많은 분들이 지금 많이 협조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정말 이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 병구가 제발 눈이라도 떠서 정신이라도 돌아와서 하나님이 자기를 얼마나 사랑했는가, 하나님이 이 시대의 목회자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가, 그것만이라도 알고 이 세상에 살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어, 강병구 목사님 처음에 응급실에 실려와서 주치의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사실은 소생가능 영 퍼센트라고 어, 이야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실망하게 되었지만, 사실 지금 소망하며 계속 기도하는 거는 그 영 퍼센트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백 퍼센트가 될 줄로 믿습니다. 어, 또 우리 최정원 사모님 사실은 섬망 증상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본인 의지와 상관없는 생각들이 머릿속에 떠오르고 또 화마에 대한 어떠한 잔상과 그런 기억 때문에 매일 밤 고통 가운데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머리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그 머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맑은 정신이 돌아와서 다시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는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또한 기도하고요. 특별히 사랑하는 딸 우리 혜린이가 음, 이 차, 삼 차적인 트라우마를 겪으면서 굉장히 어려움을 어, 호소하고 있습니다. 아이의 마음을 좀 만져주시고 하나님이 특별히 이런 어려움을 겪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딸아이 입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가에 대한 감사함이 먼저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또 그 마음의 치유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사택 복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아직 사실은 보상 문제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화재보험 이런 어떤 실비보험이 없는, 없기 때문에 어 그냥 그저 현금으로 모든 것들을 다 처리하고 그분들에게 복구해야 되는데, 사실 물질이 많아서 많은 것으로 보상해 주면은 좋지만 또 현실적인 어려움이 또 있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적절한 금액으로 그들에게 보상이 이루어지고 이 일을 통해서 그들이 정말 예수 믿는 가정에서 일어난 사고를 통하여 더 큰 은혜가 되고 또 그래서 또 서로 간에 또 위로가 되고 치유가 되는 그러한 또 기도의 제목들이 있고 또 그 일에 대한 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비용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이미 준비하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같이 협력하여 음, 기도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으라는 주님의 말씀처럼 오직 주님께서 다시 일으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강병구 목사 부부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일어날 수 있게 되길. 그래서 주의 종으로, 든든한 아빠로, 그리고 귀한 아들로 제자리에 돌아올 수 있게 되길. 모든 순간 주님이 함께 치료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